여러분 안녕하세요. 잔악계 티노입니다. 오늘은 공기청정기 하나 모셔왔습니다. 바로 캐리어 클라윈드 공기청정기예요. 뜬금없지만 캐리어라면 여행 가방 캐리어가 아니라, 아무튼 그렇고 캐리어 클라윈드 공기청정기는 무슨 기능이 있는지 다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면 처음에 볼 때는 휴지심을 반 정도 쓴 거를 크게 키운 느낌이 났었는데 전체적으로 흰색이다 보니까 저희 집 벽지가 흰색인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위를 보면 공기 배출구가 있고 밑에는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 중간에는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디스플레이가 맨 위에 있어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이렇게 위로 들어집니다. 이건 좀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공기청정기가 신기한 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이 매우 간편합니다. 공기청정기는 바퀴가 없어서 이렇게 들어서 이동했어야 됐는데 이 점은 매우 좋다고 볼 수 있고 실제로 무게도 크기에 비해서 무겁지가 않아요. 추가로 스마트폰에 공기청정기를 등록할 수 있는데 앱스토어에 캐리어 스마트홈이라고 치고 간단한 정보를 넣으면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해요. 스마트폰으로 켜기 끄기를 당연히 할 수 있고 필터 수명까지 보여주고 제가 살고 있는 동네 주변 각종 환경 상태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앱에서 서비스 센터 전화번호도 있어서 언제든지 연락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에서 가장 중요한 필터 부분을 알아봅시다. 필터는 매우 교체하기 쉽게 되어 있어요. 일단 전원을 끄고 한번 필터를 교체해 봅시다. 여기 위에 이거를 드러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열면 공기청정기의 내부가 바로 보이는데 드럼통 같이 생긴 걸 빼면 이게 필터입니다. 필터는 굴리면 매우 잘 굴러가게 생겼네요. 필터는 총 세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맨 앞에 pre-filter가 있고 헤파 필터를 통과한 다음 탈취 필터를 이렇게 지나가게 되는데요. pre-filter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먼지를 일 차적으로 거르고 헤파 필터는 미세먼지 같은 각종 미세 입자를 거를 수 있는 필터예요. 마지막으로 이 탈취 필터라는 거는 말 그대로 냄새뿐만 아니라 각종 유해가스를 제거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뭔가 냄새가 난다? 그리고 옷냄새가 좀 심한 것 같은 방에 놔두면 냄새가 매우 깔끔하게 없어져서 이 필터는 매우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진짜 개인적으로 매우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말하면 전형적인 공기청정기의 필터거든요. 그런데 비장의 무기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국내 최초 나노이 기술이 들어갔는데요.
나노이가 뭐냐 할 수 있는데 나노이는 이름부터 보면 nano technology electronic이라고 하는데 이 기술로 제균 작용이나 유해물질, 각종 알러지균을 없애는데 매우 탁월하다고 해요. 나노이는 오에이치 radical을 담은 물캡슐인데 조금만 더 과학적으로 설명해보자면
공기 중에 균, 알레르기 유발 물질 등에 포함되어 있는 수소를 오에이치 radical이 뺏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오에이치 radical 물캡슐이 공기 중에 떠다니면서 균을 없애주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온 발생기랑 비슷할 수 있는데 나노이가 공기 이온보다 더 오래 지속되고 균 활동을 더 활발하게 억제해줍니다. 실제로 공기 중에 떠다니는 균 활동을 매우 억제시킵니다. 바이러스 제거 시험을 봐도 자연 감소에 비해 획기적으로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공기 이온에 비해 크기도 매우 작기 때문에 매우 미세한 곳까지 잘 전달해주는 거죠. 가령 섬유질을 보면 이온이 통과를 못하지만 나노이는 통과할 수 있어요. 대략 나노이가 이 정도의 효과를 가지고 있답니다. 평범한 공기청정기라고 하시면 가장 큰 오산이에요. 이런 비장의 무기가 숨겨져 있어요. 기능들은 여기까지만 살펴보고
이게 정말로 좋은지 실험을 해봐야 하는데 제가 실험을 하려고 거의 삼 주간 존버를 탔는데 아쉽게도 제가 부모님 집에서 촬영하고 있어서 부모님 집이 섬에 있기도 하고 청정지역이라 그런지 미세먼지가 이십 이상 되는 날이 별로 없었네요. 그래도 제가 이걸 삼 주간 써보면서 느낀 바로는 냄새 제거 필터가 있기 때문에 집안 냄새는 확실히 잘 잡아줘서 이 점은 매우 좋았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도 냄새가 확실히 싹 사라진다고 매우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한 거 하나 보여주자면 주변에 소독제를 뿌리면 얘가 빨간색으로 변하는데 그 이유는 가스 센서가 있어서 가스 센서가 바로 반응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캐리어 공기청정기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전형적인 공기청정기냐? 그건 아니고 전형적인 공기청정기에 나노의 기술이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걸 고기를 구워 먹거나 생선을 구워 먹을 때 틀면서 하는데 냄새가 확실히 빨리빨리 빠지고 제 방에도 가끔씩 틀어놓는데 한 삼십 분 정도만 틀어놔도 냄새가 빠르게 빠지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정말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혹시 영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